아, 보자 한번. 재미있는지 없는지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터트럭. 내 모니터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뭘 하라는 거야?
Powerful melee abilities. Use the smell ability to highlight nearby hunters and wildlife. Melee attacks are very effective at close range. Eat to gain armor and evolve. Goliath can climb almost any surface.
아, 시야가 왜 이렇게 거지 같냐? 도약 중에 기어오르기를 하면 절벽에 매달려서 발자국을 추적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와우. 오. 진화. 나는 진화한다. 이볼. 아. R1? 강타? 강타! 우와! 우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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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아, 이런 식이구나. <clears throat> 대충 알 것 같아. 근데 조작하는 게 나 솔직히 이렇게 쉬워 보이진 않은데. 서포터, Trapper, 몬스터를 포획한다. 여기 소리가 크냐? 시끄럽게. 아, 후송으로 가야 돼. 후송. 그게 경험치를 많이 줘.
근데 이길 수가 없는 조건이던데요.
응?
She keeps the team alive.
이건 봐야 돼.
Use the med gun to heal or revive teammates from a distance.
매드건으로 치료를 하거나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음,
The tranq rifle will Blow the monster and highlight its location for a short amount of time.
죽어도 쓰러져도 얘는 멀리서 살려주더라고. 이게 좋아.
As the medic, use the healing burst to keep yourself and nearby hunters alive.
medic이 이런 걸 다 해줘야 돼. 좀 바빠 medic이.
If
여기 있다, 여기 있다.
It's here! Crack it! Open fire! Birds in the air.
저기 있다.
Come on!
저기 있다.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다고? 어디?
여기.
가고 있어.
어디 갔어 또? 아, 사라졌다.
야, 왜 모바일 장막을 안 키냐?
발자국. 저기 있다.
Trap out.
아니, 모바일을 켜!
Tranq gun ready.
마취!
오케이.
아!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아!
이건 잡는다.
아!
Okay, on the tranq gun.
야, 이거 아파, 아파, 아파.
어딨어, 어딨어? 약 줄게. 나 죽어!
Keep it up. We're through its armor. I've got a trap ready.
Shit. Heal하고 있어, heal하고 있어.
Trap worked!
아!
야,
아!
Take cover! I'm down!
Shit.
야, 씨.
나 죽어!
죽었어?
You got a boost.
어.
Okay, back on the med gun.
날 보라고, 이 자식아.
How hard can it be?
오케이.
Four of us against one gigantic alien superpowered mon... This sentence isn't going, I thought it would.
알았어, 알았어.
잡아보자.
Trapper.
이게 assault가 역시 손맛이 있어.
Let's go, let's go, let's go.
먹어.
벌써부터 시작부터 어딘지 위치를 알려주는구먼.
어딨어?
Let's go.
Follow those carrion birds.
오케이, let's go, let's go.
자.
There, in the distance. It's not hiding.
초짜구만 저거.
어딨냐?
Trap on the ground.
잡았어?
씨, 이거 아니야.
아까 이쪽에 보이던 것 같은데. 저기다!
어디? 찍어줘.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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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내가 찍은 데 맞아?
찍어. 이거, 이거, 이거.
저기 있네. 자, Arena! Arena on!
Arena up.
오케이.
Arena up!
잡았어? 잡았어?
Crack it!
야, 이 초식동물 이거 잡았네, 이제.
잡았어, 잡았어.
Come on! Come on! 말! 오!
야, 앞으로 나서지 마. 내가 몸빵 쓸게. 야, 시작과 동시에 끝나게 생겼네. 쌍규. 어? <laughs>
잡았어.
Fight now, thank later.
어딨니? 이 새끼 이 녀석.
Come on, man!
나를 노리고 있네.
뭐 heal 들어오는 거 맞아?
맵이 파괴. 어?
Heal 들어오는 거 맞아?
힐 안 넣어주는 것 같아.
갔다 갔다.
오케이.
Watch out, it's free!
저기 있네. 봤어?
이쪽에 있다.
봤어? 봤어?
왼쪽에 소리 들린다. 보면 좀 막 찍어줘.
Trap out!
Trap out. 안 보여. 뭐야 이거? 여기 있네!
여기 이쪽으로 지금 그쪽으로 이쪽으로 왔어.
Like that?
됐어. 아래랑 설치.
Arena! Arena!
못 바꿀게. 오케이, 오케이.
받았어.
야, 넌 딱 걸렸다, 이 자식아.
아, 나 공격당하고 있어.
야, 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좀만, 좀만 버텨, 좀만.
체력이 낮아. I need heal.
A bullseye!
힐을 안 줘.
아, heal 안 줘, 왜?
야,
Trap worked!
아, 나만 열나 친다, 얘.
그래, 설치.
나 돈 받아야 돼.
도망간다. 도망간다.
I'm here! Come on!
아, 이거 안 도와주자, 이거.
어딜 도망가.
Let's get this over with!
진화했네.
지나가고 있어. 이 자식 딱 걸렸다, 너 이 새끼야. 죽어라, 이 자식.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야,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야, 위에 있어. 언덕 위에 있어.
Arena up, arena up! Arena up, 갇혔어!
왔나? 야, 식인식물 이거. 하, 나도 도와줘봐. 오케이. 야, 안 돼, 안 돼.
아씨.
방해하네, 자꾸. 건방지게. 죽었어?
죽을 것 같아. 죽었어.
내가 잡는다, 이거. 내가 잡는다. 덤벼, 이 자식아. 어디, 아예 죽었어?
아, 아예 죽었어.
이건 안 돼. 아, 봐, 봐.
10초, 10초, 10초!
아.
1초. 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나 내 역할은 다 했어.
됐어.
덤벼, 이 자식아. 나 쉴드다. 맞짱 떠, 그냥.
됐어, 됐어.
덤벼!
야, 데미지 좋다.
덤벼라고!
야, 데미지 좋다, 그거.
<laughs> 덤비라고!
<laughs> 데미지 좋다.
덤벼! 덤벼!
야, 영웅 되겠다, 영웅.
아, 근데 너무 갇혔어.
<laughs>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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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죽어!
죽여, 빨리 죽여.
죽어!
Come on, man.
죽어!
찾았다.
야, 이거 그냥 쏴! 쏴! 그냥 쏴! 그냥 진화 중이야, 지금.
We chew through the armor!
쏴!
Keep it up!
쏴! 그냥 지금이 기회야. 아, 잡았네.
Trap is ready. Stand by.
진지구축부터 해야지. 저 medic 죽여야지, 그냥. 도움 없어, 도움 안 돼, 저거.
<laughs> 야, 근데 우리가 제 3단계야.
죽일 거야, 그냥.
죽을 수도 있어.
다 설치했어, 지금. 덫이랑 다 설치했어.
그렇지, 그렇지. Nice, nice. 조금만 더. 야, 너 큰일 났다.
Cloaking field active.
뭐야?
야, medic을 살렸어야 했어. 야, 은신 있다고 지금 까부는 거야, 지금?
아. 얘도 데미지 좋아, 근데.
오. 근데 얘 걸렸어. 어떻게 이거?
죽는 거지, 뭐.
죽었어.
heal을 아예 안 줘. 아까 봤거든, 내가. 계속 관전 모드로 봤는데 heal을 안 줘.
응?
골리앗은 뭐 쉽게 잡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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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또 죽었어.
Where's our medic?
위치가 너무 안 좋아.
I'm hurt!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너무 잘하잖아, 쟤. 아, 이거 봐.
너무 많이 죽었어.
이겼네.
This is a hell of an op.
뭐야?
There's a whole building full of people on Ganymede with no idea what the hell's going on out here.
못 버텼어. <laughs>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죽었어, 쟤. 죽어, 죽어.
뭐야? 몬스터를 잡으면 이기는 거였구나.
봇이라서 멍청했네.
네?
아니야, 근데 그냥 NPC는
응.
가끔 그냥 인공지능이 더 나을 때가 있어. <laughs> 사람이 하는 거. 인공지능이 할 때가 더 나은 것 같아. 한 명 또 들어왔어.
사실 몬스터일 수도 있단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유리해. 지금 핸디캡 지금 2개나 먹은 거야, 쟤는. 구출보단 사냥이 편하지. 구출은 더러워서 안 되겠어. 아, 진짜 더러워. 저거 진짜 좀 이상해.
오, 이주민이 싸운다.
이주민이 이제 같이 싸워. 끝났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제발, come on man.
왔다. 걸렸다. 아,
아, 이게 뭐야? 아니, 이주민 buff는 개쓰레기인데 이건 왜 이렇게 좋냐고. 나 그래도 이제 뚫었어, 새로운 캐릭터. 이제 이걸로 한번, 이게 장난 아닌 게 수류탄 던지면 아예 속박 같은 거던데? 라이즈처럼.
아,
그러니까 되게 느려져 이렇게 막 다. 야, custom shotgun 쩌들겠다 이거. 데미지 작살날 것 같아.
좀 시원시원한데.
아주 내 스타일이야. 이 정제탄이 난 기대돼. 이거.
정체탄?
자, 자.
아, 느려지네.
그리고 추적 다트. 이게 좀 의미 없어 보였는데 이렇게 하면 추적돼.
아, 그게, 그러니까 있어야지, 그게.
몬스터 헌터 그거죠.
추적 다트는.
그렇지. 가자고. 끝났다 이제.
이제 좀 뭔가 풀리나? 우리가 너무 쪼렙이었던 거지?
이제 우리가 이겨. 우리가 쪼렙이어서 그런 거야. 근데 이게 어떤 캐릭터라도 조합으로 하면 되긴 해. 내가 봤을 때. 골리앗이야. 이겼어. 이겼어. 이긴 거야.
골리앗?
무조건 이겨 이거.
If the monster eats something that was tagged, it will
오, 이걸 먹으면 걔가 옮겨간대.
아, 그러니까.
Stasis grenades dramatically slow a monster's movement, taking away much of its melee ability.
근접 공격을 무력한
The faster the custom shotgun is fired, the greater the pellet spread.
사기 캐릭이네.
Slow.
됐어. 내가 왔어. 이제 끝났어. 다 죽일게 내가. 다 죽일 거야 내가. 아, 끝났어 아주.
분명 힐러가 또 머저리일 게 뻔하기 때문에.
Everyone ready? Of course you fucking are.
Fucking 봐봐, 시작부터 지금 딱 걸렸어. 저기 또 뛰어있네. 일로 가네, 일로 지금. 일로 가네. 다 죽었다 너. 따라와.
Oi! Check those birds!
여기 있다!
일단 다트 뿌려. 야, 야, 화끈한 녀석인데 이거. 야, 화끈한데.
야! 정체탄! 정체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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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정체탄!
야, 얘 죽을 것 같아.
어?
이러다가 금방 죽을 것 같아.
죽여, 죽여, 죽여! 이거 사람이라고! 죽여, 죽여! 어때?
야, 아레나 풀렸어? 아니지?
안 풀렸어.
싸워, 그럼 너. 야, 야, 돌 맞았어. 내가 싸워줄게.
아!
어때?
도망간다, 도망간다. 소용없는 짓이지.
당황스럽지?
구석에 몰렸어.
막 느려지니까 정체탄!
있다.
정체탄! 아니 이거 판정이 짱이야. 정체.
야, 죽었어, 이제. 끝난 거야, 이제. 야, 이거네. 초반 캐릭터는 재미를 못 느끼네.
야, 완전 쩔었네. 야, 정체탄 그냥 막 뿌렸는데 막 맞아.
아야, 저런 애들은 구출해도 돼. 구출해도 돼.
<laughs>
망설임 없이 도착해.
그냥 오면 죽이면 돼.
오면 죽이면 돼, 그냥.
<laughs> 오면 죽이면 돼. 지금 이거 하기 싫어서 이쪽 위에 굴른 거야 지금. <laughs> 이놈이 이제 구출하기 싫어갖고 보는 거지 했는데. <laughs> 아니 그거 절대 안 되지. 이게 기회라고. 트로피 따야 돼. <laughs> 아니 레이스 와도 정체 타지면 끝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쟤 맞네, 저거.
난 또 한다. <laughs> 난 또 한다.
복수할 시간이지, 이제.
나도 그냥 괴물 다 죽인다 내가. 나갔어. <laughs> 나갔어 나갔어.
짜증나는 거야, 지금.
얘 있으면 보기 싫은 거야.
트래퍼가 얘가 있으니까.
<laughs> 죽여버릴 거야 이거.
얘는 니들이 잡을 수 있잖아.
죽였어.
나이스. 다 깼다.
<laughs> 아, 그냥 무조건 몬스터 죽이면 돼. 다 필요 없어.
웃기는 게임이었어.
그냥 죽이는 게임이야 이거. 이게 게임 자체가 너무 반복적이야. 지치는 거지 사람들이. 한 캐릭터 한 캐릭터씩 해갖고 그 좁은 공간 안에서 어지럽지. 그리고 나 솔직히 이거 평점을 매긴다면 솔직히 8점까지는 못 매길 것 같아. 6.5에서 7.5 사이? 저 먹었다. 내 거 먹었다. 내가 쏜 거 먹었다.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저 분명 이제 진화 대기하고 있다가 진화하나?
아유 씨.
진화하려고 하나? 근처에 있어, 근처에 있어.
Wow. Wasn't sure I was gonna make it.
진화를 할 거야,
Thanks.
뭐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야, 무서운 놈이구나, 이거.
빨리 와 빨리 와.
잡아, 빨리, 자식아. 아, 초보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보네. 넌 죽었어, 이제.
오씨.
아, 죽은 뭐. 야, 대박.
<laughs>
너는. 안녕?
Yeah! Hit the bullseye with a prize!
야, 위험해, 위험해. 죽으면 못 참겠지.
야, 일로 와봐. 아, 왜 글로 가?
<laughs> 저거 이제 어떻게 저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갇혔는데? 죽어야지 이제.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따끔하지 아주 그냥.
이거 어떻게? 오.
야, 저거 지속적으로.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야, 뭐야? 야, 나 막고 있어.
이거.
도와줘. 아, 스풀 속에 숨어있네. 깜찍하게.
Bloody shield is low!
알았어.
뭐, 열로 도망가는데?
야, 저 바트 짜증나겠다 진짜.
아씨.
Let's take out this one!
오? 얘가 더 세?
Bam! Sharpshooter! Check those birds!
야, 멈췄어. 어디 지금 숨어있는 거야 이거 저거.
어?
아, 이거 다 잡. 오, 형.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행크!
야, 저기 위에 있네.
어허!
오, 야! 야, 잡았어, 잡았어.
이럴 수가!
네.
나 갇혔어! 이거 어떻게 해? 아이!
야, 저,
It's almost dead.
야, 굴욕적이게 죽이자.
어디 갔어?
독가스로 죽여야지.
<laughs> 야, 풀어줄까 한번? 아니, 한번 풀어줄까 한번?
<laughs>
<laughs> 풀어줄까?
아, 풀어줘.
<laughs> 풀어줄까?
불쌍하다. <laughs> 돌발사라 이 새끼.
야, 죽어, 죽어! 쟤 죽어!
Target team!
쟤 죽어, 쟤 죽어, 쟤 죽어.
건방지게 죽으라고.
<laughs>
아, 불쌍하다. 1단계에서 죽은 거지 저거.
1단계에서 죽었어. 아, 그래.
그래, 이게 이래야지 재밌지, 게임이. 역시 게임은 웃겨야 돼.
이래야 게임이 재밌지. 경험치 쥐똥만큼 주네. 여기서 나 31개 얻었어.
<laughs>
<laughs> 존나. 야, 근데 진짜 이거 몬스터 밸런스도 엉망인 것 같아.
골리앗은 완전 초식동물이야.
<laughs> 야, 얘랑 안 해.
아,
아.
아, 열받을 것 같아, 나 진짜.